안녕하세요. 보이스 플래닛 고등학교에 새로 왔어요. 중국에서 온 외화 엔터테인먼트 소속 장하오 교생 선생님입니다. 자, 모두 책 펴고 집중해 주세요. 2교시 장하오의 역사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사범대학교에서 음악교육과를 전공했고 중국 푸젠성에서 수능 석차 1등을 기록했고요. 이거 아주 중요해요. 今天一定可以做好，好不好？
要赢乐华 K Team，我们还要赢重庆。
맞아. 다 외국인인데 K-pop 자존심.
我们要为
형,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We couldn't have done it without you.
继续努力啊！继续努力。现在才是开始，真的开始。 동생들이 다 세게 받은 거는 조금 아쉽지만 우리 최선 다해서 네, 보여줬어요. 다음 평가할 때 다 올스타 받을 거예요.
숨 쉬듯이 원할 테니 내게 맡겨봐. 눈부신 your heart 내 손을 잡아.
잠깐만.
둘이 더 둘이 더.
잠깐만. 너는 해외에서 살다 왔어?
아니요.
지금 K-팝이잖아. 발음이 너가 그렇게 부정확하면 안 되지.
네.
발음을 같이 연습해야 될 것 같아. 발음을 같이 연습해야 될 것 같아.
네.
빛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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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
응.
너네 같이 했었어? 네. 영웅만 한 몇 년 했냐? 영웅만 한 몇 년 했냐? 영웅만 했어?
외화 K그룹 친구들 다 밖에서 수업 듣는 경험이 별로 없어서 외우는 거 좀 약해요. 그래서 이거는 저도 많이 동생들한테 좀 걱정돼요.
예담아, 여기 할 때 뭐 다른 느낌이 있는 거야? 그냥 가슴에 쳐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치는 거야? 어떻게 치는 거야? 이거를? 어. 발 앞에 있는 거랑. 네. 오케이, 오케이.
스타 1 스타 2 스타 올라가야 이길 수 있어요. 큰일 났네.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거 당연하죠. 네, 공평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저는 올스타가 못하는 얘기 나오면 저도 인정해요. 맞아요. 다 잘해서 뽑는 거야. 웃지 마요. 왜 울어?
욕심이 많아서 미안하고.
근데 우리 다 욕심이 있잖아요. 다 6명 다 크림파트 도전했잖아요.
맞아요.
다 아쉽잖아요.
도전할 수 있어요.
도전?
도전?
자리가 좀 다시 도전하고 싶어요?
다시 안 되면 제가
그냥 파트 없어?
인정.
이게 안 돼.
이거 네가 잘 생각 잘 못한 거야.
맞아요. 생각 잘 생각해봐.
지금도 인정해야 돼. 네 파트 진짜 저거 최대한 방법을 찾을게.
맞아요.
보여줄 수 있는 방법. 저도 이해할 만큼 정리한 시간도 주고 싶고 빨리빨리 마음 정리할 필요 사실 없어요. 천천히 해도 돼요. 나머지 5명 다 이해할 거고 다 기다릴 거예요.
가져갈까요?
네. 네. 가사지랑 아이패드 가져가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고마워.
저 그 톰보이 가사지가 하나가 부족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Kill This Love 때 건욱이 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엄청 귀여운 동생인데 센 친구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착해요. 하나도 안 무서워요. 이번에 사실 인원수도 좀 많고 곡도 스스로 메이킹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부담감이 사실 바로 내가 리더 할게요 이런 말 할 수 없어요. 그래도 잘 생각해보고 여러분도 다 생각해보고
랩을 써보면 어떤지?
괜찮은 것 같아요.
내일 저희가 미팅이 있거든요.
네.
내일까지 써올 수 있나요?
아, 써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일단 해봐.
알겠습니다.
좋아. 원래 선생님 점검했잖아요. 다른 친구한테 가르쳤을 때 너무 열정적으로 할 수 있어요. 친구들 다 너무 개인 색깔 너무 잘 보이는 친구라서 여러분의 특점을 더 잘 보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대에서. 근데 체크 한번 해야 돼. 체크 한번 해야 돼. 재현이.
네.
코러스 부분 한번 할까?
네.
5, 6.
숨길 필요는 없어 우리 desire. 숨길 필요는 없어 우리 desire.
음정이 뭐 완전 맞았어.
네.
그리고 원래 랩 포지션인데? 랩 포지션인데?
그쵸.
맞지?
네. 호호.
좋아.
괜찮아요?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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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실 부러워요. 제가. 정현이도 나중에 올라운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팀원마다 다 얘기하고 봐주고 이렇게 연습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동선 때문에 어떤 친구 속상 받을 수도 있어가지고 제가 하나하나 다 해결해 줄 거예요.
제가 먼저 끝까지 동선을 다 하고 제가 완벽하게 가르칠 거예요. 리키 뒤에 센터 둘이 바꿔. 오케이. 제이 좀 더 앞에. 오케이, 이거. 다시 5, 6, 7, 8. 똥똥똥똥똥똥.
우리 연습 방향 찾았어요.
5명 다 잘 보일 수 있게 리더로서 이렇게 잡고 앞으로 갈 거예요. 주현이 처음에 알았을 때 그 백도 계속 연습실 가까웠잖아.
네네.
그때.
네, 나이도 모르.
인사도 안 했어 그때. 그래서
아, 왜 형한테 인사를 안 해?
와, 인사도 안 했어?
죄송합니다.
네, 근데
그때부터는
인사하고 싶었어.
준영 인사 좀 하지.
아니야.
지금 더 불편하게 만들지 마요.
실력도 좋고 단단하게 믿을 수 있는 동생인 것 같아요.
감동이요.
오늘부터 나중에도 친해지자.
네.
와, 좋은 시간이다.
진짜 형 멋지다, 멋져.
있었을 때부터 프로그램 했고 지금 같이 zerobaseone 될 때까지 너의 성장하는 모습 보면서 너무 뿌듯했어. 앞으로도 같이 팀으로 재밌게 걸어나가자. 우리 러블리 리키가 항상 예쁘니까 더 성숙해지면 월드와이드 슈퍼스타가 될 거야.
우와.